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밍입니다. 오늘은 지금 현재 로블록스 일 등 게임인 데드레일의 공략법 영상을 어, 좀 올리기 위해서 이번에 영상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이제 데드레일이 업데이트가 되면서 좀 많은 것들이 바뀌었어요. 많은 것들이 추가가 됐고 이번에 좀 초반에 쉬워진 것도 있으면서도 어려워진 것도 좀 있어가지고 좀 클리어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한 공략을 좀 찍어보려고 합니다. 시작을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채권이나 이런 게 없어요. 어, 채권이라고 하면 이제 인게임 돈인데 이걸로 여러가지 뭐 살 수 있거든요. 특히 이제 직업을 또 이걸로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초반에 좀 아이템을 얻고 아니면 어떤 패시브를 얻고 약간 시작을 하는 건데, 이제 막 시작을 하면은 저 채권이 없으니까 일단은 직업은 없겠죠. 그래서 저도 이제 이번 영상에서는 직업을 없는 상태로 한번 플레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여기로 가서 한 명으로 해서 노멀로 해갖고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솔플 기준으로 영상 찍을 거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혼자 하는 게 실력이 진짜 훨씬 많이 들거든요. 웬만하면 저는 처음 하시는 분들은 같이 하는 것도 좋지만 혼자 한번 해보는 것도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들어오게 되면은 시작부터 뭐라 떠요. 금막대를 테이블에 드래그하여 판매하세요라고 뜨죠. 그럼 여기로 가서 여기로 가서 이 금막대 골드 바를 여기다 올려줍니다. 그러면 이제 오십 원을 벌 수가 있는데 이 오십 원으로 석탄을 구매를 해줄게요. 제너럴 스토어 석탄을 세 개 구매해줍니다. 어, 세 개를 구매해주고 석탄을 이제 이렇게 드래그해서 옮겨주세요. 자루를 들고 F를 누릅니다. F를 누르면 석탄이 들어가고요. 일일 뉴스 앞에 이런 신문들이 있는데 이 신문을 또 자루 안에 담아주세요. 그리고 이제 열차에 올라탑니다. 열차에 올라타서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이 있죠. 신문을 세 개를 소환을 하고 여기에다가 붙여줍니다. 갖다 댄 다음에 Z 누르면 돼요. 마지막에는 한쪽 용접을 하면은 총 쏘는 적이 나오거나 아니면 다른 몬스터들이 나올 때 얘네가 저희를 지켜줍니다. 방탄신문이라고도 하죠. 이렇게 붙여주고 플레이를 해주시면 좀 편하게 할 수 있고요. 저희가 이제 아까 석탄을 샀잖아요. 석탄 샀으면은 여기다 이제 갖다 대고 F를 세 번 누릅니다. 그러면 연료가 차죠. 이 연료가 있어야지만 이 열차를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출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씨 기준으로는 W를 꾹 누르게 되면은 출발을 하고요. 멈추고 싶으면 이제 S를 누르면은 서서히 멈추게 됩니다. 가다 보면은 막 길거리에 광석 같은 게 있어요. 이번에 추가됐는데 광석 같은 게 보이면은 그런 것들도 캐주면은 좀 초반에 도움이 됩니다. 은광석 말고 약간 노란 색깔 광석이 있거든요. 그게 이제 금광석인데 상점에 팔게 되면은 꽤 많은 돈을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광석들을 좀 이제 캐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광석은 이제 광부로 직업으로 하게 되면은 굉장히 빨리 캘 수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채권이 모였다 하면은 광부 직업을 구매를 한 다음에 플레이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단은 지금 이제 보게 되면은 여기 집이 있는데 어 다이너마이트 들고 있죠? 조심해야 돼요. 이거 도망갑니다. 도망갑니다. 쭉 도망가요. 쭉 도망가. 어 거리를 이제 벌려야 됩니다. 왜냐면은 다이너마이트 좀비는 이번에 추가된 변이 좀비인데 만약에 가까이서 터지게 되면 죽습니다. 한 방에 죽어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다이너마이트 좀비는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 gunsmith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총이나 이런 거가 나올 수 있습니다. 포탑 탄약 이거는 못 쓰고요. 어 저희가 지금 쓸 수가 없습니다. 솔플 기준으로는 포탑을 안 쓰기 때문에 일단은 총만 이 버튼을 눌러서 챙겨줍니다. 절단된 산탄총이라고 하는데 일단은 이거를 들어주고 다시 열차로 가서 진행을 좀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열차로 가다 보면은 막 주변에 하얀색 말 같은 게 있는데 뿔이 달려있는 말이 있다. 그러면 이제 걔는 유니콘이라고 해갖고 굉장히 비싼 말인데 안장 같은 아이템으로 뭐 타고 다닐 수 있고 그거를 판매를 하면은 굉장히 비싸게 쳐주기 때문에 그런 유니콘은 꼭 이제 발견을 하게 되면은 타고 다니거나 아니면은 잡아서 판매를 하시길 바랍니다. 또 gunsmith가 또 나왔는데 이렇게 간판이 있는 건물들은 초반에 털어주면 좋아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집에 들어가지 않고 좀비 팔이 보이면은 이렇게 때려줘요. 밖에서. 밖에 때려주면은 저희가 좀비한테 맞지 않고 싸울 수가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시체들은 저희가 챙겨줄게요. 어, 시체들 F 눌러갖고 챙겨주고, 권총 탄약과 볼트 액션 총이 나왔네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총이 두 자루가 됐는데 볼트 액션은 지금 저희가 총알이 없기 때문에 좀 쓰기가 애매하고, 절단된 산탄총은 방금 총알을 좀 먹었기 때문에 이거를 좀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갑니다. 쭉 가다 보면은 마을이 하나 나오는데 그 마을에서 좀 돈을 벌 수 있으니까 마을을 일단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좀비는 돈으로 바꿀 수는 없는데 얘가 이제 열차 연료로 쓸 수가 있거든요. 열차 연료로 좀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초반에 좀비는 먹어두면은 좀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좀비를 자루에 넣었다면은 F를 눌러가지고 연료로 사용을 해줍니다. 연료로 사용을 해주고, 지금 이제 보면은 밤이 됐잖아요. 달을 봐요. 달을 보면은 엄청 크게 이렇게 하얀 달이 떴다. 그럼 이제 이거는 조심해야 됩니다. 늑대인간이 나오는 밤인데 뉴비 학살기라고 해도 될 수준의 그런 몬스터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이제 열차 안에 있어야 됩니다. 신문이나 이런 걸로 감싸셨다면은 늑대인간이 여기를 못 들어와요. 기차 안에 이렇게 있다가 늑대인간이 오면은 이렇게 뭐 삽이나 이런 걸로 잡을 수도 있습니다. 쭉 가다가 마을이 보이죠? 마을이 보이면은 일단은 여기서 좀 멈춰줍니다. 늑대인간이 또 오죠? 늑대인간이 오면은 이렇게 쳐줍니다. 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근접무기로 이렇게 때려주면은 애들이 이제 들어오지 못하고, 저는 이제 그냥 가볍게 어, 날먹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 늑대인간은 한 마리에 이십 원입니다. 아침이 됐네요. 아침이 되면 얘네가 사라지죠. 다시 기차를 쭉 갑니다. 기차로 이제 쭉 가지고 여기 앞에 이제 마을이 있거든요. 그러면 근처에 세워요. 근처에 세우시고, 그리고 아까 먹었던 총으로 애들을 잡아줍니다. 다이너마이트 좀비 조심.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만약에 총을 못 먹으셨다면은 여기에서 애들을 상대해주세요. 여기 여기 애들이 잘 못 올라오거든요. 만약에 올라왔다고 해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내려갔다가 애들 내리게 만든 다음에 다시 올라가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제 잡는 데는 문제 없거든요. 일단은 제 총을 안 먹었다고 가정을 하고 한번 해볼게요. 애들이 또 이렇게 또 몰려오면은 또 이런 식으로 위로 올라가 줍니다. 어, 위로 이렇게 올라가 주면은 애들이 못 올라와요. 그러면 또 이렇게 삽질 해줍니다. 올라왔다. 그럼 내려갔다 다시 올라가면은 얘가 못 올라옵니다. 시체를 밟고 올라오는 그런 거기 때문에 침착하게 해주시면 돼요. 간판 있는 건물들을 좀 마을에서 털어줍시다. 보면 여기에는 이제 붕대 같은 이런 체력을 채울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주워주시면 좋고요. 이렇게 이제 애들이 밖에 막 이렇게 있다. 그러면은 건물 안에서 잡아주세요. 얘네들이 꽤 아프기 때문에 건물 안에서 잡아주셔야 됩니다. 붕대 한번 감아줄게요. 붕대는 이제 꾹 누르면 됩니다. 저희가 이제 마을에서 가장 중요하게 털어야 될 곳이 은행인데, 은행은 이렇게 모자를 쓴 좀비가 있습니다. 근데 이 모자를 쓴 좀비를 잡으면 비밀번호를 알려줘요. 비밀번호를 알면은 은행을 열어갖고 돈을 좀 많이 벌 수 있고, 여러분들이 이제 직업을 살 수 있는 채권이라는 거 얻을 수 있습니다. 보면 이렇게 있죠. 삼사사삼일 이거를 이제 들고 가요. 어, 삼사사삼일 그러면은 드래그를 합니다. 아무것도 안 든 상태에서 삼을 누르고 드래그. 자, 사사삼일이죠. 사, 사, 삼, 일 이렇게 드래그 하면서 해주면은 이렇게 열립니다. 그러면은 어, 여기 굉장히 뭐 많죠? 골드바 어, 이런 것들 이제 자루에다가 다 담아주고, 그리고 재무부채는 이 키를 눌러가지고 먹어줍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만약에 또 이제 체력이 없으면 이렇게 붕대를 감아갖고 체력을 또 채워주고요. 또 이제 삽을 들어요. 저희가 총이 없을 때는 그냥 막 돌아다니다가 좀비가 많이 몰리면은 그대로 죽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좀 조심히 다녀야 돼요. 여기 보면은 은행이 또 있죠. 은행이 마을에 여러 개 있을 수 있습니다. 사육일육오입니다. 주변에 이제 또 좀비 따라오는지 확인. 여기 안에 좀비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조심하세요. 사육일육오 하면은 이런 식으로 또 열리고요. 그리고 이제 더 털면 좋긴 한데 좀 있으면 또 밤이 되긴 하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적당히 그냥 은행 한두 개만 털면 가도 될 것 같아요. 초반에 총 없이 다 털려고 하면은 이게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이제 마을 그냥 내가 안 턴 곳이 많다고 하더라도 적당히 먹고 일단은 만 미터를 가는 거를 목표로 좀 해주세요. 초반에 너무 욕심내면은 버티기가 힘들어가지고 그렇게 좀 플레이를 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마을에 도착합니다. 이게 일만 미터 단위로 마을이 있거든요. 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먹었던 것들 있죠? 트레이딩 포스트로 갑니다. 여기 이제 가서 저희가 이제 먹은 것들을 여기다 올려줘요. 올려주면은 이런 식으로 돈을 또 받을 수 있는데, 돈으로 뭐 총이나 이런 것들을 좀 구매를 해서 어 저희가 이제 또 다른 파밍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 이렇게 F를 눌러가지고 소환을 해서 여기다가 판매를 해줄게요. 자, 이러면은 일단은 전부 판매가 됐기 때문에 돈이 생겼다. 그러면 어디를 먼저 가냐? 닥터를 먼저 갑니다. 베모일을 몇 개 구매를 해줍니다. 그리고 붕대도 구매를 해줄게요. 아무래도 생존이 좀 중요하다 보니까 붕대나 이런 것들도 좀 구매를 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제가 지금 돈이 이백육십 원 정도 남았죠. gunsmith로 가줍니다. gunsmith 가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돈이 한 이백 원 이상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여기 있는 소총을 구매해줍니다. 그리고 탄약도 적당히 일단은 저는 뭐 한, 한 이 정도? 이 정도만 좀 구매해줄게요. 마을을 좀 털려면은 소총 탄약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이 키를 눌러서 해주고, 물결 표시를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인벤토리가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소총을 삼 번 이런 곳에다 넣어줍니다. 볼트 액션 소총이랑 절단된 산탄총 있잖아요. 이거는 뭐 팔아주셔도 됩니다. 이거를 들고 백스페이스, 그리고 들고 백스페이스 하면 이렇게 팔립니다. 이게 또 뭐 무기 이십 자루를 모으는 업적이 있는데 뭐 그거는 이제 당장 안 깨실 거라면 상관없을 것 같아요. 저렇게 해서 판매를 해주시면 되고, 그럼 이제 나머지 돈으로는 상점에 가서 석탄을 구매를 해서 넣어주고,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뭐 어깨 갑옷이 있는데 어깨 갑옷도 하나 구매해줄게요. 이거 이제 방어구인데 어깨 갑옷이나 아니면 갑옷 투구를 끼게 되면은 맞았을 때 데미지가 감소돼서 들어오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방어구라고 볼 수 있겠죠.
이제 석탄을 또 가서 이렇게 넣어주고 출발을 하겠습니다. 소총 같은 경우는 이제 머리를 맞췄을 때 좀비나 이런 애들은 한 방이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머리 맞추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뭐 뱀파이어나 아니면 늑대인간은 한 방은 아닙니다. 오른쪽 보면은 여기가 해적기지였나요? 아마 그랬던 걸로 기억하는데 여기는 일단은 몬스터가 엄청 몰려옵니다. 그리고 이제 초보 기준에서는 혼자 하기가 힘들어요. 혼자 하기 힘들기 때문에 그런 게 있구나 정도로만 생각을 하시고 나중에 어느 정도 좀 숙련이 됐다, 게임이 적응 좀 했다 그러면은 그때 한번 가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일단 저런 데는 좀 지나쳐 줄게요. 어디까지나 이 게임을 깨고 어느 정도 적응하는 거에 대한 걸 저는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저런 곳은 좀 나중에 약간 심화 과정 느낌으로다가 나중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하나 팁이 있다면 설정에서 그래픽을 좀 올리잖아요. 그래픽을 이제 올리게 되면은 좀 더 멀리 있는 애들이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얘네가 이제 무법자라고 하는 놈들인데 총 쏘는 얘들이거든요. 얘네들을 잡아가지고 마을에다가 팔면은 돈을 되게 비싸게 줍니다. 무법자는 사실 그냥 무시해도 됩니다. 뭐 일단은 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게 중요한 거니까. 그리고 또 왼쪽에 gunsmith가 있는데 만약에 내가 돈이 좀 없다 싶으시면은 한 번쯤 들려도 괜찮아요. 총을 산 시점부터는 웬만하면 이런 집은 안 들립니다. 바로 마을로 가줄 거예요. 바로 앞에 마을 있잖아요. 마을이 있으니까 또 아까처럼 여기 대줄게요. 창문으로 나가요. 웬만하면 헤드를 노려주세요. 헤드를. 얘는 그리고 삽 같은 걸로 때리는 게 더 데미지가 많이 들어간다고 하거든요. 어, 이렇게 삽 같은 걸로 때려주시고, 만약에 이제 좀비가 엄청 많아 보인다 싶으면은 좀 멀리서 내린 다음에 총으로 조금씩 정리해가면서 가는 것도 좋아요. 여기는 좀비가 유독 많았네요. 네, 이런 식으로 머리를 노려줍니다. 어, 머리 노려주고, 지금 이제 저희가 이제 여기서 털어야 될 곳 여기, 그리고 여기 은행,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성당, 교회. 근데 아, 밤이 되네요. 이번 밤은 뭐죠? 어, 좀비 밤인가 이거? 만약에 여러분들이 밤이 됐는데 밤에 내가 대처를 잘 못한다, 밤 이제 몬스터 무섭다 하시는 분들은 기차 안에 들어가 있어도 됩니다. 일단은 저는 뭐 혹시 모르니까 기차 안에 들어가 있을게요. 좀비 밤인 것 같거든요. 애들이 못 들어오거든요. 그럼 삽으로 그냥 패주세요. 자, 아침이 됐습니다. 어, 아침이 되면은 다시 가줄게요. 어디 보자. 일단은 저희가 거의 다 잡았거든요. 여기 문에 껴있는 얘 삽으로 패주고요. 그 다음에 이런 데 들어가서 석탄 같은 거 있으면 또 이렇게 먹어주고, 그리고 이제 모자스 좀비 저기까지 가기 또 귀찮기 때문에 따라오라고 한 다음에 여기서 죽이고, 육오육일사. 그러면 이제 이 성당에 먼저 들어와갖고 십자가 아니면은 성스러운 물 있죠? 이런 것들을 먹어줍니다. 먹어주고 은행 육오육일사, 그다음에 또 이런 골드바들 챙겨줍니다. 채권 먹어주고, 이제 뭐 더 이상 여긴 털 게 없기 때문에 가주면 됩니다. 이러면은 또 마을 하나를 금방 털었습니다. 굉장히 쉽죠? 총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이게 마을 털고 못 털고가 좀 난이도가 크거든요. 일단은 이제 또 쭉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왼쪽에 보면은 시계가 있잖아요. 시간이 있는데 이게 이제 오후 아홉 시가 되면은 밤이 되거든요. 근데 지금 아직까지는 오전이기 때문에 그냥 쭉 달려보도록 할게요. 주변을 좀 이제 둘러보면서 이런 집들은 안 들어가도 됩니다. 그러니까 석탄이 없다 그러면은 아까 그런 좀비들, 어, 좀비들 이제 가져와다가 넣으셔도 되고, 가다 보면은 석탄 광석이 있어요. 석탄 광석이 있는데 그거를 이제 캐면은 석탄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런 것들을 좀 캐서 또 이제 연료를 수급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만 미터 순식간에 와버렸습니다. 이만 미터 와버렸고, 자, 여기서 이제 또 저희가 먹은 것들 있죠? 어, 먹은 것들 좀 판매를 해줄게요. 자, 좀비는 넣어놓고 트레이딩 포스트에 가서 판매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꽤 많이 먹었죠? 무법자 세 마리를 챙겨왔잖아요. 얘는 여기서 파는 게 아니고 셰리프에서 팝니다. 무법자를 팔고 옵시다. 따다단. 이러면은 총 백오 원에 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러면은 지금 또 사백육십 원이 생겼죠? 지금 보면은 뭐 배몰도 한 네 개, 다섯 개 있고 붕대도 꽤 많거든요. 그러면은 일단 저희가 총알이 조금 없으니까 gunsmith에서 총알을 좀 구매를 해줍니다. 총알은 넉넉하게 한 이백 발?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또 가야 될 곳 제너럴 스토어 가줍니다. 삼백 원이 있기 때문에 돈이 꽤 넉넉해요. 그럼 이제 제너럴 스토어에서 뭐 석탄을 산다던가 갑옷 같은 걸 구매해주겠습니다. 아까 오른쪽 어깨 갑옷 샀으니까 왼쪽 사고 방탄복이랑 헬멧까지 사주겠습니다. 이러면은 이제 저는 풀 세트이죠? 보시면은 투구, 어깨 두 개, 갑옷. 이러면은 이제 맞았을 때 데미지가 진짜 많이 안 들어와요. 여기서 이제 또 용접 해제해준 다음에 연료를 넣어줄게요. 그리고 다음 마을로 이동합니다. 이렇게 되면 일단은 먹을 거 많고 소총 이백이십 발, 그리고 방어구 풀 세트. 하지만 돈은 영. 괜찮아요. 다음 마을 가서 또 털면 돼요. 빠르게 클리어하기 위해서 다음 마을로 직행을 해주도록 할게요. 이제 지금 또 오후 아홉 시이기 때문에 밤이 되겠죠? 가는 동안에 밤이 돼버리면은 좀 좋아요. 달 크죠? 딱 봐도? 이러면 이제 늑대인간이 나옵니다. 늑대인간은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그런 몬스터입니다. 지금 전방에 마을이 있거든요. 조금 더 가주세요. 조금 더 가주고, 그 다음에 이제 늑대인간이 오기 때문에 그냥 또 기차에서 존버합니다. 못 와요. 그럼 이제 뭐 소총으로 잡아도 되고 그냥 삽으로 패도 됩니다. 어차피 근데 못 들어오기 때문에 그냥 삽으로 때려도 됩니다. 어, 아침이 됐네요. 그럼 이제 여기 있던 애들은 여기다가 그냥 어, 달랑달랑 해놓고 마을로 갑니다. 지금 앞 입구 쪽에 좀비가 많이 없죠? 아까랑 다르게? 그러면 그냥 마을에다가 대요. 어, 마을에다가 대고 딱 대고 창문으로 이렇게 싹 나간 다음에 총으로 잡아줍니다. 그리고 장전 같은 경우는 좀 자주 해주세요. 쏘고 장전, 쏘고 장전, 이게 되게 좋더라고. 모자 쓴 좀비가 근처에 있어요. 은행 근처에. 어, 모자 쓴 좀비가 근처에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좀 근처를 한번 확인을 해주세요. 여기 있네. 일삼삼오사 일삼삼오사. 자, 또 금고 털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셰리프 갔다가 여기 갔다가 성당 털고 나가면 됩니다. 그러면 또 마을 하나 끝. 자, 여기 좀비 하나 있으니까 그냥 뚝배기 깨주고, 어디 보자. 이런데 이제 이런 게 있거든요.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상점에서 굳이 안 사도 되는데 뭐 저는 뭐 좀 더 안전하게 어, 플레이하기 위해서 그냥 구매를 했습니다. 그 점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교회 가서 또 십자가 같은 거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줍니다. 어우, 십자가가 굉장히 비싼데 많네요. 두 개나 있네. 자, 이러면 또 마을 하나 끝. 보시면 아시겠지만 마을 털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지금 이만 사천 미터인데 더 이상 볼 일이 없기 때문에 삼만 미터로 그냥 쭉 가주겠습니다. 하얀 말이 보이면은 뿔이 달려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유심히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뿔이 있으면은 유니콘이라고 합니다. 저도 아직 본 적이 없는데. 무법자 hi. 어, 무법자를 뭐 잡아도 되는데 그냥 무시해도 됩니다.
저희가 이제 또 어느 정도 돈을 벌었잖아요. 돈을 벌었기 때문에 무법자 그냥 패스해도 됩니다. 굳이 안 잡아도 돼요. 저게 이제 석탄 광석. 이렇게 달리다 보면은 삼만 미터에 도달을 하게 되면서 저기 앞에 또 새로운 마을 있죠. 삼만 미터 마을에 도착을 했습니다. 또 여기서 이제 또 똑같이 반복을 하시면 돼요. 자루에 있는 또 이제 금괴랑 이것저것 판매를 한 다음에 부족한 것들을 좀 구매해주고. 십자가 진짜 비싸다. 에프 에프. 아, 이거는 못 팔아요. 이거는 나중에 좀 쓸 데가 있습니다. 나중에 번개가, 천둥 번개가 치는 그 밤이 있는데 그때 이제 이거를 설치를 해두면은 거기에 이제 많이 칩니다. 내가 맞을 확률이 줄어든다고 하더라고요. 뭐 제가 알기로는 중요한 아이템은 아닌 것 같은데 일단은 여기다가 좀 설치해 볼게요. 그냥 집어가지고 땅에 박아서 Z. 그리고 이제 이게 또 뱀파이어 밤인데 그 순간이동을 하는 몬스터가 나와요. 이런 식으로. 만약에 내가 마을에 있는데 뱀파이어가 나왔다. 그러면은 얘네를 그냥 터렛한테 죽이게 한 다음에 제가 이제 이거를 저기 트레이딩 포스트에 가서 판매해갖고 돈을 벌 수도 있습니다. 돈이 없다 하면은 마을에 기다렸다가 늑대인간 아니면 뱀파이어 밤이 나오면은 그런 식으로 돈을 벌 수도 있다라는 거를 좀 알아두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사백이십이 원이 있는데 석탄이 없네요. 일단은 여기 있는 뱀파이어들을 좀 주워보겠습니다. 뱀파이어들을 좀 주워다가 얘네를 연료로 쓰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지금 사실상 저는 석탄만 그냥 쫙 산 다음에 지금 바로 팔만 미터 가도 깰 수 있거든요. 어, 여러분들도 깰 수 있어요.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지금 여기 마을에 석탄이 안 팔기 때문에 일단은 이런 식으로 연료를 좀 모아다가 판매하는 것도 좋지만 어차피 돈 그렇게 많이 필요 없다. 클리어하는데 돈이 그렇게 많이 필요 없다라는 걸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여기서 그냥 얘네 연료 이렇게 쓴 다음에 반 찼죠? 갑시다. 그냥 반 찼으면 그냥 갑니다. 자, 일단 왼쪽에도 마을 있죠? 마을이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슬슬 아침이 될 거라요. 아침이 되면은 사실 딱 사냥하기 좋죠. 자, 여기서 이제 다이너마이트 먼저 죽이고 좀비 좀 멀리서 먼저 죽여줍니다. 위험하면 뱀오일 꼭 써주세요. 장전 먼저 해서 웬만하면 좀 멀리 있는 애들은 이렇게 바로 처리 처리 어, 바로바로 처리 처리 해주시고. 방어구가 있기 때문에 안 아파요 많이. 자, 여기 되게 대규모 마을이거든요. 확인해야 될 거. 일단 은행이 몇 개 있는가. 은행이 저기 하나, 저기 하나 있고 뭐 최대 네 개까지도 있다고 해요. 제너럴 스토어에는 석탄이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가지고, 없으면은 딱히 그냥 이런 것도 챙겨서 나오고, 이런 데 가갖고 석탄 음, 하나 챙겨줍니다. 은행 여기 하나 있고 붕대 있으면 먹어주고. 어, 은행이 지금 한 개밖에 없는 것 같거든요. 와, 이 정도 규모의 마을인데 은행이 하나밖에 없다고? 세상에, 레전드인데? 보통 이러면은 최소 두 개 이상 있던데 이번에는 하나밖에 없네요. 은행으로 가주도록 할게요. 가기 전에 여기 먼저 털어줍시다. 자, 십자가 없나 아예? 아, 하나 있다. 좋아요. 십자가 털어주고. 그리고 은행 근처에 제가 아까 모자 쓴 좀비 있다 그랬죠? 쟤는 이제 변종 좀비고, 모자 쓴 좀비가 넌가? 아, 여기 있다. 집안에 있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주변 집안도 좀 잘 봐주세요. 아, 여기 엄청 많은데? 채권도 많고. 마을 하나 끝났고 다시 열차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금방금방 끝나죠? 이게 마을 터는 게 이제 어느 정도 좀 숙련되면은 진짜 더 빨리 끝납니다. 간판 건물들 먼저 서칭하고 안 가도 될 것 같아 싶은 간판들은 또 안 가면 되니까 그만큼 또 시간 단축이 됩니다. 가장 또 좋은 거는 뭐 사실 은행만 털고 은행이랑 교회 성당만 털고 그냥 가는 건데, 뭐 이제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나중에 또 어느 정도 게임이 좀 고이고 이러면은 그때 좀 추천드립니다. 자, 이러면은 이제 또 마을을 하나 털었기 때문에 저희는 다음 마을로 가주도록 할게요. 슬슬 연료가 바닥이 나기 때문에 아까 먹었던 석탄 넣어가지고 또 연료 충당을 좀 해주도록 할게요. 총알은 백이십이 발 남았기 때문에 다음 마을에서 총알 조금 더 보충하고 넘어가는 걸로 하죠. 사만 미터에 또 마을이 있기 때문에 사만 미터에서 석탄이 나오길 빌어야죠. 아니, 석탄이 나왔다 그러면은 사실상 게임 끝났다고 봐도 됩니다. 오른쪽 보시면 뱀파이어 성이라고 이제 여기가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뱀파이어랑 늑대인간이 엄청 나와요. 엄청 나와가지고 여기를 깨면은 채권들도 얻을 수 있고 각종 아이템, 총이라던가 이런 것도 얻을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때리면은 피 회복하는 뱀파이어 칼이라는 걸 또 얻을 수 있는데, 그거는 사실 근데 저는 막 엄청 크게 중요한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거 없어도 결국 총 one tool로 깨다 보니까 굳이 없어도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저기도 가진 않겠습니다. 나중에 또 여러분들 만약에 좀 숙련됐다, 내가 좀 이제 어느 정도 익숙해졌다 하면은 한 번씩 도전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돈 벌어주면 벌써 돈, 돈이 굉장히 많아졌죠? 제너럴 스토어 한 번씩 가줄게요. 만약에 내가 이제 뱀오일이나 이런 게 많이 없다 하면은 여러분들 또 보충해주세요. 닥터 가서 보충 좀 해주시면 되고, 총알을 좀 사주도록 할게요. 총알 좀 더 사줍니다. 삼백 발이 넘네요. 자, 제너럴 스토어 가서 과연 탄이 있을까요? 아, 없네. 이러면은 지금 제가 연료가 너무 없잖아요. 지금 좀비밤이거든요. 좀비들 좀 수급을 해가지고 얘네를 좀 연료로 쓰는 것으로 좀 하겠습니다. 석탄이 너무 없다. 근데 초반에 돈이 좀 많고 남으면은 석탄 같은 거를 좀 많이 사두면은 좋습니다. 어, 그럴수록 더 빨리 깰 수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제 마을을 굳이 안 털어도 됩니다. 연료만 충분하면 이대로 그냥 쭉 팔만 미터까지 간 다음에 깰 수 있거든요. 초반에 하시는 분들은 채권을 좀 초반에 많이 얻어야 되기 때문에 마을은 이제 계속 나오면은 터는 거 추천드립니다. 마을에서 채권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연료가 다 떨어지는데 이제 아마 슬슬 마을에 보일 겁니다. 마을에 보이면은 이거 어쩔 수 없이 마을에 내려가지고 좀비 좀 또 수급해야겠네요. 음, 마을에 또 대줍니다. 근데 은행이 근처에 있고 은행장도 근처에 있다. 어, 은행 한번 더 털어도 괜찮겠죠? 일일육삼삼 좀비들 또 잡으면서 연료를 좀 충당을 합시다. 돈은 뭐 사실 더 이상 안 벌어도 돼요. 돈은 이제 이 정도면 충분하거든요. 좀비들 좀 수급을 해줄게요. 닥터 가서 뱀오일 같은 거 있으면 또 먹어주고, 일단은 지금 금괴를 좀 많이 먹었기 때문에 이거 좀 차에다가 좀 실어야겠다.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아요. 이거 이제 클릭 제트 클릭. 어이 뭐야 깜짝이야.
클릭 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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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Z. 접합을 해야지 내가 이제 열차를 움직였을 때 얘네가 안 움직입니다. 접합 꼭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또 좀비를 연료로 썼으니까 다시 오만 미터를 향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너럴 스토어. 어, 석탄 판다. 이러면은 지금 저희가 오만 미터잖아요. 오만 미터면은 팔만 미터까지 가기 위해서 삼만 미터가 남았죠? 세 개당 일만 미터라고 하더라고요. 아홉 개를 사면 되겠죠? 이대로 그냥 쭉 이제 진행하겠습니다. 어, 이러면은 거의 뭐 끝났다고 보셔도 돼요. 이대로 쭉 달려줍니다. 연료 없다! 그럼 또 채우고 쭉 가고, 그러다가 또 연료가 없으면 또 채우고 쭉 달리고, 그런 식으로 진행해 주시면 돼요. 네, 이제 거의 고지가 눈앞입니다. 칠만 미터 도착을 했습니다. 일만 미터만 더 가게 되면은 끝이에요. 물론 이제 거기 가면 싸움을 해야겠죠. 거기서 이제 삼 분을 버티면은 끝이 납니다. 자, 일단은 이런 식으로 연료를 더 채운 다음에 쭉 진행을 해줄게요. 밤이 되었고요. 그냥 쭉 저는 달릴게요. 칠만 팔천 미터쯤부터 나올 거거든요. 다음 마을이. 거기는 저랑 우호적인 그런 곳이 아니고 저랑 이제 적대적인 곳이에요. 보통 다들 그 열차를 거기까지 들어가게 한 다음에 싸우던데 저는 좀 다른 방법으로 하는 게 더 쉬워가지고 다른 방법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저기 멀리 있는 곳이 마지막 마을인데 몬스터들이 저를 쏴요. 쏘기 때문에 들어가지 마세요. 들어가지 말고 저기 막 들어가고 하려면은 막 무슨 뭐 철판을 막 깔아가지고 좀 쇼를 막 해야 되고 이러는데 그러다가 죽을 가능성이 좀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저는 안 들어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이제 아침이 될 때까지 좀 기다릴게요. 자, 이제 아침 됐죠? 그러면 나가줍니다. 내리고 일단 좌측에 한 명 잡아요. 좌측에 한 명 잡고 우측에 한 명 잡아요. 우측에 한 명 잡아주고, 여기 보시면 지금 얘네 다 무법자들이거든요. 쏴서 잡아줍니다. 걸어오는 애들도 있을 거예요. 얘네도 멀리서 잡아줍니다. 왼쪽에도 있을 텐데, 어, 왼쪽에도 있고, 그리고 저기 멀리 있는 애 죽었고요 이미. 그리고 여기 보면은 한 마리 더 있죠? 어, 좌측에 있는 얘도 잡아주고, 집 돌아다니다 보면은 채권들이 많아요. 채권들이랑 탄약들이 있거든요. 탄약은 어차피 저희가 많이 챙겨왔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냥 채권들만 위주로 먹어주세요. 이 정도만 먹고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까지가 이제 엔딩인데, 여기서 이제 이 레버를 내려야 됩니다. 이 다리, 이 레버를 돌리면은 몬스터들이 왕창 와요. 왕창 오는데, 그러면 이제 여기로 올라갑니다. 여기로 올라가요. 여기로 올라간 다음에 여기서 오는 무법자들을 잡아주면 됩니다. 오는 애들 있죠? 멀리 있을 때 안 때려요, 애들. 안 때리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뭐 몸통이 됐든 헤드가 됐든 이렇게 맞춰가지고 죽여줍니다. 여기서 그냥 가볍게 가볍게 한 마리씩. 여기부터는 약간 이제 에임 연습입니다. 에임 연습. 멀리 또 오는 애들 있죠? 이런 식으로 하면서 버티면은 끝이에요. 저희가 지금 총알이 많기 때문에 좀비들 잡아주고, 여기서 이제 처리를 하게 되면은 사실상 이제 싸울 일이 없거든요. 여기가 진짜 그냥 방어하기가 진짜 편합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시체들 엄청 많죠? 어, 여기 라인을 못 넘어오는 거예요. 일 분 좀 남았네요. 일 분. 이제 한 이 분 정도 지났는데 몬스터 더 이상 나오지 않습니다. 이러면 이제 끝이에요. 사실상 이제 완전히 끝났다는 거. 삼십 초가 남았기 때문에 여기서 클로징 멘트를 하고 마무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해서 데드레일 못 깨시는 분들을 위해서 공략 영상을 좀 간단하게, 간단하게가 맞나요? 아무튼 어, 공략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시면은 못 깨시는 분들도 충분히 클리어하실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어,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